웃음과 울음, 그리고 진정한 힐링. 안녕하세요. 오늘은 웃음과 울음의 본질에 대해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웃음과 울음이 모두 같은 의미와 힘을 가진 건 아닙니다. 웃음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비웃는 웃음, 억지로 짓는 웃음, 좋아서 웃는 웃음, 즐거워서 웃는 웃음, 기뻐서 웃는 웃음, 그리고 행복해서 웃는 웃음. 우리의 뇌는 억지 웃음과 진짜 웃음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힘들 때 억지로라도 웃어보면 잠시 마음이 풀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뇌를 잠시 속이는 것이고 오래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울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괴로워서 울면 몸과 마음이 늙고 병듭니다. 좋아서 우는 눈물은 잠깐 마음을 풀지만 다시 괴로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즐거움과 기쁨 속에서 흘리는 눈물, 이것은 몸속의 탁한 기운을 씻어내고 한을 녹이며 진정한 힐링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좋음은 돈이나 보석 같은 물질에서 오지만 즐거움은 나의 행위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때 생깁니다. 그래서 웃음도 울음도 물질적 이유에서 나오는 감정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누군가를 덕되게 하려는 마음에서, 그리고 그 마음이 전해져 함께 웃거나 울 때 그것이 영혼을 치유하는 순간이 됩니다. 여행을 하고 맛있는 것을 먹고 경치 좋은 곳을 찾아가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일상으로 돌아와 사람과의 소통이 막히고 대화가 끊기면 다시 답답해지고 화가 쌓입니다. 이것은 다람쥐 쳇바퀴처럼 도는 임시방편일 뿐입니다. 진정한 힐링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내 부족함을 채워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고 사람들과 대화가 잘 되고 서로 웃음을 나눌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웃음과 울음 속에서 영혼의 질이 높아지고 에너지가 새롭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웃음과 울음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영혼을 맑히고 세상을 바꾸는 힘입니다. 좋아서 웃는 웃음보다 즐거워서 우는 눈물 한 방울이 더 깊은 치유를 가져옵니다. 오늘 누군가와 진심으로 웃고 기쁨 속에서 눈물 한번 흘려보시길 바랍니다. 그 순간 당신의 영혼은 한층 맑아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